The words cacao and cocoa look very similar. Similar가 뭐야? 비슷한이지. 카카오와 코코아 그 단어는 매우 비슷하게 보인다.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many people think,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They are the same thing. 그것들이 똑같은 거라고. 여기서 they는 뭐야? 카카오하고 코코아야. 그것들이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한다. But they are very different. 그러나 그것들은 매우 다르다. Cacao comes from cacao plant seeds. 카카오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카카오 식물 씨앗에서 나온 거다. In their natural state. 그들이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자연 상태에 있는 카카오 플랜트 씨앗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카카오가 나오는 거라고. 응? 어떠한 인공이나 이런 것들이 첨가되지 않은 상태에 그냥 흙 속에서 자라고 있는 그 카카오 plant seed로부터 나오는 것이 바로 카카오라고. The cacao plant is a small tree. 카카오 plant는 작은 나무야. That grows in South America and West Africa. 이해되지요? 넘어가요. After cacao seeds are harvested. 여기서도 또 수동태가 또 나오네. be동사 플러스 pp. 카카오 씨앗이 수확되어진 이후에 they are turned into chocolate. 그것들은 초콜릿으로 바뀐다. 그래서 그것들이 뭐야? 카카오 seeds를 지칭하는 거지. 고등부 영어에서는 이 대명사가 무엇을 지칭하는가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 그래서 요 교재는 고등 모의고사의 쉬운 버전이지만 스타일이 고등부 모의고사와 비슷해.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좋아하거든. 아무튼 그래서 이런 명사가 무엇을 가리키는가 이런 것을 좀 짚고 넘어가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계속 수동의 형태를 취하지. Are harvested. 수확되어지다. 그다음 they are turned into, be turned into, 뭐뭐로 변하여지다. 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카카오와 코코아는 비슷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다르다. 그래서 카카오를 지칭하는 한 단어, 묘사하는 한 단어는 it's natural이다 이거지. Natural. 그것은 자연 상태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카카오 plant seed에서 자연 상태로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카카오야. 근데 밑에를 봐봐. Cocoa is a man-made product. 코코아는 artificial 이란 말이지. 인간이 만든 제품이다. 그러니까 artificial.
이라고 지칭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뭐야? We는 natural인데 밑에 문장은 artificial이잖아. 그러면 중간에 접속사로는 뭐가 들어갈까? 이런 것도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어본 애들이 이런 걸 잘한다. 결국은 단어를 많이 알고 그래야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글의 흐름 이런 것을 잘해야 고등 영어를 잘하게 된다. 그래서 나는 학교 교과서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이제 잘 맞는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을 영어 잘하는 애들이라고 취급하지 않아. 그리고 그게 맞는 거고. 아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독해 연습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고요. 가겠습니다. 그래서 뭐야, 반대말, 반대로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맞지 않겠냐. 이 칸에. It is a powder. 그것은 파우더이다. Used to make chocolate flavored drink. 뭐야? 이용돼. 만들기 위해서 이용되는. 뭐를? 초콜릿 맛이 나는 drink. 음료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파우더이다 이거지. 파우더 다음에 used to 이하가 앞에 있는 파우더를 꾸며준다. 알아두시고요. Cocoa is made. 코코아는 만들어진다. By heating up raw cacao. 생 카카오를 heating up 함으로써, 데움으로써 만들어지는 게 바로 코코아다 이거지. This process causes the cacao to lose many of its nutrients. 이러한 과정이 cause 목적어 to 알아도 이러한 과정은 카카오로 하여금 그것이 가지고 있는 많은 영양 성분을 lose, 잃게 초래한다. 잃게 만든다. Cause 목적어 to 알아두시고요. Manufacturers also add sugar. 이 제조업자들은 또한 add sugar. 뭐를 첨가해? 설탕을 첨가해. 어디에? To the cocoa. 코코아에. 왜? To make it sweeter. 그것을 또 달게 만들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굳이 따지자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목적을 나타내는. This is why. 이것이 바로 이유이다. 어떤 이유? Raw cacao is considered much healthier. 날 것의, 그러니까 가공되어 있지 않은 카카오가 생각되어져. 수동형이지. Much healthier. 어떻게, 어떻다고? 훨씬 몸에 좋다고 생각되어지는 이유이다. 이렇게. Healthier. 뭐보다? Than products. 제품들보다. 어떤 제품들? That contain cocoa powder. 코코아 파우더를 함유하는 제품들보다 raw 카카오가 훨씬 더 몸에 좋다고 생각되어지는 이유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비교급을 꾸며줄 때는 여기서는 much, 그러니까 healthier 비교급을 꾸며줬지. Much, a lot, even, still, far 이런 것들이 비교급을 수식한다. 그렇지만 이걸 다 못 외우겠어. 그러면 하나만 기억해. Very, V, V-E-R-Y, very. 이것은 절대로 원급만 꾸미지 비교급은 꾸밀 수 없다. 그것을 좀 알아두기 바래요. 내가 여기다 써줄까? 응? Much, a lot, even, still, far 이런 것들이 비교급을 수식한다 이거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과에 있는 이제 단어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는데 단어를 외울 시간을 줄 테니까 이것을 stop 시키고 한번 밑에 있는 단어를 외워보세요. 준비됐나요? 한번 물어볼게요. Similar 비슷한, man-made 비슷한 말 artificial이라고 그랬어. 인공의. Cause 야기하다, 초래하다. Cause 목적어 to부정사가 나온다. Consider 여기다, 생각하다. In addition 게다가, 예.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예. 이과 마치겠습니다.